저 탑섬의 외로운 약속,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서 서방찾기 찾기. 한양서 서방찾기
찾기 찾기. 한양서 서방찾기. 한양서 서방찾기.
그가 바로 당신의 어 이젠. 이거 왜 틀어드리지? 네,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네, 감사합니다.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각종 예매처 사이트 인터파크 네이버에 리뷰 한 줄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작은 한 줄이지만 저에게 정말 많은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 이제 포토타임 가실 텐데요. 가지고 계신 휴대폰 카메라 꺼내셔가지고 저희 마음껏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찍어주신 척이라도 해주시면 서로 안 부끄럽겠죠? <laughs> 네, 오 초 동안 진행할게요. 시작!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찍으시면서 계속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초상권이 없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찍으신 사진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각종 에스엔에스, 특히 인스타그램에 샵 뮤지컬 김종욱찾기, 샵 박석주, 이승민, 조하린 하시면은 저희가 찾아가서 좋아요 또 눌러드리고 댓글도 달고 많이 많이 소통하고 있으니까요. 후기 남기셔가지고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날씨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 중 일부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아유.
이제 정말
사랑해야 할 때,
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.
어 이제.